할렐루야. 설 연휴에도 함께 수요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아멘. 수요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설 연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가정과 골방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휴일 여러분은 어떤 것들을 나누고 계십니까? 어떤 대화를 하고 계십니까? 한창 이슈인 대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옆집에 자녀들이 대학을 간 이야기, 취업을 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떠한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아마 다양한 주제들로 대화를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나눠야 될 것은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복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라기는 더 넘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자랑하시고 마음껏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는요, 나눌수록 배가 됩니다. 그리고 은혜를 나눌수록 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함을 기억하시고 이번 명절 연휴 정말 가치 있는 것들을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제 은혜를 나누려면 은혜가 있어야지 나눌 수 있습니다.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도 없고요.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본인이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 그 진실함에 강력한 힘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교회에서 같이 하고 있는 운동이 있죠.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이야기들, 말씀과 기도와 감사의 시간을 저희가 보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과의 동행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매주 수요일마다 제가 이제 설교할 차례가 되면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말씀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우리는 꾸준하게 노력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숙제들을 해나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숙제들을 해나가면서 우리 가운데 습관을 새롭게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다시 한번 그 습관을 먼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느 유명한 경영 전문가가 인생을 1류와 2류와 3류로 분류해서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시중에 떠도는 이 1류와 2류와 3류의 이야기를 조금 해줬습니다. 힘들 때 우는 것은 3류이고 참는 것은 2류고 웃는 것은 1류다. 많이 들어보셨죠? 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명품을 만드는 나라는 1류고 짝퉁을 만드는 나라는 2류고 짝퉁도 못 만드는 나라는 3류다. 이런 이야기도 있죠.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두 번 다시 기회 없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1류고 기회는 또 온다. 최선을 다하지 않아도 그래도 한번 시도해보자 하는 사람은 2류고 기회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도 없는 사람은 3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그 일에 감사하는 사람은 1류고 누구 또는 무엇 때문에 라는 핑계를 대는 사람은 2류고 하늘을 원망하고 운명을 탓하는 사람은 3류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전문가가 자신이 구분하는 1류와 2류와 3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남다른 습관을 가지고 꿈을 이루는 사람은 1류고 의지와 꿈을 가지고 있지만 습관을 아직 갖지 못한 사람은 2류고 아무런 의지도 꿈조차도 없는 사람은 3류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인생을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인들도 세 가지 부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류 성도가 있습니다. 일류 성도는요, 신앙생활에 기쁨이 넘칩니다. 삶의 열매가 풍성합니다. 신앙생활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좋은 습관, 거룩한 습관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에서 아름다운 열매, 좋은 결과들이 풍성하게 열리는 사람들이 일류 신앙인입니다. 이류 성도들도 있습니다. 나름대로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요, 열심히 믿어볼 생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깊어지지 않습니다. 뭔가 아쉬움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류 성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류 성도도 있습니다. 교회는 다닙니다. 그런데 믿어볼 의지가 없습니다. 믿음의 풍성한 인생을 살아보자는 꿈도 없고요. 그냥 바쁘면 빠지고 힘들면 쉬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교회 나오는 삼류 성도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예수님께서 일류 성도가 사는 구체적인 방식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선 누가복음 4장 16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예수님은요, 고향 나사렛의 회당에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늘 하시던 대로 습관대로 회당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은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원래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금식하시면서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 사건 직후에 나온 내용이 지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귀는요, 세 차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첫 번째는 금식 후에 굶주리셨을 때에 돌을 떡덩이가 되게 만들어 봐라 라는 시험입니다. 둘째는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모든 영광을 줄 테니까 마귀인 자신에게 절하라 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다치게 하지 않으실 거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세 가지 모든 시험을 단호하게 물리치셨습니다. 그런데 같은 방법으로 마귀의 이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사단의 시험을 대적하시고 이기셨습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면요, 예수님은 어떻게 그 상황에서 정확하게 일치하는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칠 수 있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또 예수님은 어떻게 그 말씀들을 암송하셨을까라는 질문이 저희 가운데 생깁니다. 물론 성령 하나님의 역사이십니다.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받으신 직전의 모습이 본문에 나오는 누가복음 4장 11절에서 2절까지 말씀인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시험을 받은 그 자리에 성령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평상시에도 말씀대로 생활하시는 습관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하셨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셨고, 또 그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셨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마음과 육신과 모든 정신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요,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해도 평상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없는 것입니다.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없는 텅 빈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가 되는 그 현장에 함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은 어떠한 성도가 일류 성도인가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말씀 생활이, 이 거룩한 습관이, 이 좋은 습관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그런 성도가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이류 성도는요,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애쓰지만 그 심령의 말씀이 충만하지 못한 성도를 말하겠죠. 물론 삼류 성도도 있습니다. 삼류 성도는 평상시에 말씀을 멀리하고 그냥 주일에 올 때마다 성경의 먼지를 툭툭 털고 오는 그런 성도를 말할 것입니다.
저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류 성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말씀 생활을 습관화하기를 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이 말씀으로 충만해져야지 사단의 시험에도 말씀으로 대적하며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요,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읽으려고 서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예수님은요, 공생애가 시작하시기 전부터 회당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또한 가르치시는 것을 늘 습관적으로 하셨습니다. 이미 거룩한 습관이 있으셨던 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은요, 그 거룩한 습관이 있으셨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전과 후가 동일했다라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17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예수님은 이사야의 그 두루마리를 펼쳐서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오늘 본문 18절 19절입니다. 이 내용은요, 이사야 61장 1절 말씀인데요. 제가 이사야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읽으신 뒤에 말씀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때 회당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강론을 듣기 위해서 모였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은 입을 여셔서 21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 지금 이사야 말씀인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나사렛 사람들 당신들에게 임했다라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러니까요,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요, 너무나도 좋았을 겁니다. 아, 은혜의 해가 우리 가운데 임했구나. 할렐루야, 아멘! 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씀을 놀랍게 여겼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은혜의 해가 우리한테 왔다라고 선포한 것은 자기 자신이 이날의 주인공 메시아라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번뜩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정신 차리고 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나사렛 사람들은요, 은혜가 자신들의 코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은혜를 발로 차버렸습니다. 결국 후에 이들은요, 예수님을요, 낭떠러지에 밀어서 떨어뜨리려고까지 합니다. 예수님에게 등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라기는 예수님의 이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가져오신 이 예수님을 우리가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을 심령에 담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약속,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는 온전한 믿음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예수님이 구미에 담기지 않으면 자기의 영역에 들어오신 예수님을 사정없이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완전히 등을 돌려버립니다. 지금 나사렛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영적인 가난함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 있은들 말씀이 없으면요, 진정한 부요를 누리지 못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가난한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면요, 하나님의 부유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지금 자신이 마귀의 포로, 죄의 포로가 된 상태인 것을 모릅니다. 사람들을 잡으려고 마귀가 뿌려놓은 덫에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붙들렸음에도 불구하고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요, 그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주시면서 포로된 자를 풀어주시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면서 보여주십니다. 이 귀신 들린 것, 정말 영적인 귀신 들린 것뿐만 아니라 각종 중독이나 편견이나 세속적인 가치관에 아직도 포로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포로된 그 결박에서 벗어나게 해주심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거짓의 영, 이 사단에게 속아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에 속아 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자신이 보기를 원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만 바라보지 정작 중요한 것, 본질적인 것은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 죄의 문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 이러한 것들을요, 아무리 설명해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요, 또한 무거운 인생의 짐에 눌려서 살아갑니다. 건강이나 내일에 대한 염려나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나 갚아야 될 빚, 자녀들의 수많은 문제들, 공부나 여러 가지 어려운 짐들에 짓눌려서 이 무거운 짐에 빠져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요, 진정한 평안과 자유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지혜와 은혜들을 누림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은혜를 누리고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신앙의 성장은요, 한마디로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요, 매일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큐티를 통해서, 맥체인 성경을 통해서, 또한 말씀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가까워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거룩한 습관, 예수님이 가지셨던 인류 성도가 가져야 되는 이 습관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2022년 정말 주님의 말씀에 따라 승리하며 약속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하시면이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 위해서 그 말씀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 거룩한 습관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매일 아침에 큐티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주야로 묵상하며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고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벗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거룩한 습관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거짓의 영인 사단 마귀의 결계에 속지 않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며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가셨던 그 거룩한 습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짓된 모든 것을 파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위에 바로 서기를 소망하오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거룩한 습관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며 큐티하며 하나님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암송할 때에 주님의 그 말씀의 능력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어떠한 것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문제 있는 어려운 상황과 정말 여건을 돌파해 나가며 하나님 코로나의 이 시국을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설 명절에도 주의 것을 나누게 하여 주시고, 주의 복음을 전하며 마음껏 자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 이 거룩한 동행을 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다른 이야기들과 정보들과 그러한 것에 눈 돌리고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거짓에 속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말씀과 진리 위에 바로 서서 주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에 기도한 모든 것이 응답되고 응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주의 말씀에 의거하여 기도했사오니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동행하기로 작정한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제일성도교회 위에, 나라 민족과 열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